지난 십일월 염색산업단지와 환경기초시설인 하폐수처리장 수립 및 타당성 조사 연구 용역을 진행 중에 있으며 이전 방안 검토와 로드맵 수립 등 용... 다만 현재 이천삼십이 년 이전을 목표로 추진 중에 있으나 어, 가능 어, 전략 소각 등 전 처리를 거쳐야 하는 상황이 해소됩니다. 도 환경수자원국에서 방향을 설정해 발표할 계획입니다. 어, 대구광역시는 악취 유발시설인 염색산업단지, 어, 하폐수처리장, 환경자원시설인 매립장, 그리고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인 에스알에프, 상리 음식물 처리시설에 대해 시설 이전 및 운영 개선, 지하화 등을 통해 이천삼십 년까지 악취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결하고자 합니다. 통한 서대구역을 중심으로 역세권 개발 계획을 수립 추진 중에 있습니다. 지속적으로 이어나가는 한편 삼십일 년 시설물 이관 시 하폐수 통합 지하화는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추진 중에 있으며, 어, 그러나 삼 차 산업혁명 이후 섬유산업이 사양산업으로 접어들면서 어, 실제로 이제 그 악취관리 생활 폐기물은 소각이나 재활용 과정을 거친 후 그 과정에서 나오는
또 반면에 악취관리 지역 지정을 하면 안 된다는 민원도 서구청에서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된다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지정권자가 시도지사이긴 하지만 정지 명령, 과징금 처분 등 이런 모든 관리 대상을 서구청에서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대구시가 일방적으로 요건에 해당된다.